안녕하세요. 은은티비의 은이에요. 오늘은 이 아이스크림 만들기와 젤리 알리를 해볼게요. 그럼 고고싱! 먼저 음료수는 이 자기 먹고 싶은 것을 선택해도 되고요. 저는 이걸 한번 선택해요. 그러면 이거 먼저 만들어 볼게요. 젤리, 먼저 젤리 뜯어주세요. 떨리는 순간! <laughs> 뜯었습니다. 자, 이게 뜯었고요. 잠시만요. 이 그릇을 준비해준 다음에 <laughs> 이게 설탕이 좀 많기 때문에 이걸 준비해줘야 돼요. 그 다음에 이거 열어주세요. 우와! 이런 칸이 나오죠? 이거를 젤리를 하나씩 집어가지고 여기에 보시면 이렇게 있잖아요. 넣어줄 거예요. 하나에 저희가 넣고 싶은 만큼 넣어줄게요. 전 두 개씩 넣어줄게요. 무지개 젤리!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 한번 놔볼까요? 하나도 안 남아. 그럼 하나는 하나만 하고 이거를 제가 먹을게요. 맛있어요. 자, 이제 이렇게 다 잘 넣어줘서요. 뚜껑을 닫아줄까요? 이게 동생 이유식 통이거든요. 엄마가 빌려줬어요. 이걸 이제 여기에 넣어줄 거예요.
그러면 아이스크림 만들기! 오늘 콘텐츠 한 이유, 아이스크림 만들기! 해볼게요. 먼저 이 가스원 포도 주스를 올려줄 건데요. 이거를 혹시 모르니까 팔을 걷어주세요. 꽂아주세요. 다시 빼주세요. 그리고 이거를 먼저 넣으시고 해야 돼요. 여기 이렇게 밀어야 돼요. 네모난 거. 그 다음 한번 해볼게요. 우와! 점점 채워지는데 자동 아이스크림! 남은 거는 제가 먹을게요. 아싸, 아싸, 이걸 이제 닫아줄 거예요. 이거 닫으면 넘칠 것 같아요. <laughs> 넘쳤어요. 넘쳤어요. 이거를 꾹꾹 눌러줄게요. 엄청 넘쳤어요. 잠시만요. 이게 왜 흐르지? 네. 빨리 넣겠습니다. 우후! 넣었어요. 손. 그 다음에는 딸기를 한번 해볼 건데요. 이 딸기도 똑같이 줘야 되는데 제가 지금 얼마나 흘렸냐면요. 거의 반을 흘렸어요. 해볼게요. 아까 전처럼 이걸 먼저 넣어줘야 돼요. 넣은 다음 이번에 이거 넣었습니다.
맛있을 것 같아요. 이번에는 적당히 해줄게요. 거꾸로 해다. 잠시만요. 물티슈 닦아주세요. 흘린 것도 다 닦아줄게요. 닦아줬습니다. 잠시만요. 쿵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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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쿵덜 안 쿵덜 안 쿵덜. 흘렸다 흘렸다. 역시 좋았다 람지 람지. 자, 이제 이거를 냉장고에 갖다 놓고 올게요. 됐습니다. 우리는 이걸 기다리는 동안 뭘 먹고 있을까요? 이 꾸덕스 한번 먹어봐요. 시은이는 갑자기 시작된 ASMR. 잠시만요. 이거 할 때 제가 저번에 올려놨던 이걸 한번 먹어볼게요. <laughs> 잠시만요. 가위 좀 갖고 올게요. 갖고 왔습니다. 잘라볼게요. 잘랐어요. 제가 저번 영상에서는 좋아하는 유튜버 말하기를 했었는데요. 거기에 제가 좋아하는 유튜버가 하나 더 생겼습니다. 바로 라이 유튜버입니다. 이거를 한번 남은 음료가 있거든요. 이걸 한번 담궈볼게요.
먹기 싫은 비주얼이 나왔습니다. 색깔 보셨나요? 완전 이걸 담겼는데요. 커피 냄새 나요. 맛 진짜 맛있어요. 다음은요, 이번엔 맛있을 것 같은 거에 한번 이 포도주스에 비벼볼게요. 묻었어요. 이건 맛있다. 이건 맛있어요. 자꾸 먹게 되는 이 중독의 맛. 여러분, 그리고 뉴스 보셨나요? 녹말 이쑤시개를 튀겨 먹으면 안 된다는 사실. 저는 안 튀겨 먹었어요. <laughs> 튀겨 먹은 유튜버는 뉴스에 나왔더라고요. 그래가지고요, 요즘은요, 사람들이요, 녹말 이쑤시개를 진짜 중국 당면으로 만들던가 만들어서 먹더라고요. 저도 해보고 싶어요. 저도 한번 녹말 이쑤시개를 언젠가는 만들어서 오겠습니다. 진짜 녹말 이쑤시개 아니고요. 가짜 녹말 이쑤시개. 젤리는 얼었을 것 같아요. <laughs> 포크라트. 포크라트는 예, 여기 한번 보여 먹어. 응. 먹어볼게요. 맛없어요. 찍어 먹으면 맛없다. 먹지 마라. 은둥이지. 제가 오늘 만들어본 아이스크림과 젤리는 한번 드셔보세요. 진짜 맛있어요. 이거는 제가 유튜브 촬영하려고 산 건데 그게 오늘이었어요.
남 언니들도 제가 다 먹을 거예요. 한번 보러 갈까요? 저 방에서 <laughs> 저 엄마 흘리면 안 된다고 하는 게 흘려버렸다. 어떡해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안녕. <laughs> 땅.